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경혜의 그림천자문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수업 내용이 약 7급 정도 수준에 해당하는 한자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한자 자체는 좀 쉬운 글자지만 이제 영어라는 단어가 들어가니까 한 번씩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물수와 관련된 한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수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물수. 자, 뜻은 물이고 읽을 때는 수라고 있습니다. 자, 이 물수에다가 앞쪽에 점을 하나 붙여주시면 얼음빙자가 됩니다. 얼음빙. 네. 자, 물수, 얼음빙. 자, 여기다가 이제 점을 위쪽에 붙여주시면, 네, 길영자가 됩니다. 길영자. 자, 기본은 물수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물수자의 점이 앞에 찍느냐 위에 찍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한자가 달라집니다. 네, 이 보시면 어려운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물숫자를 확실하게 하시고 점 찍는 위치만 이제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숫자는 한자에서 점 3개로 표시를 합니다. 한자에 이런 글자가 나오면 이제 물숫자라고 기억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얼음빙자는 점 2개, 예, 점 2개가 나오면 얼음이라고, 얼음빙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수라고 읽고요. 한글에서 빙이라고 읽고, 예, 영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로 들어갔을 때는 워터, 네. 자, 워터, 이제 이 워터라고도 하고, 이제 워터라고도 하고 워터라고도 하는데 약간 이제 트 발음이 나는 쪽은 영국식 발음 쪽이고요. 그 다음에 트 대신에 르라고 읽어주는 쪽은 조금 미국식 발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발음을 하는데 이제 저희 나이대에는 학교에서 영국식 발음을 배웠습니다. 워터라고. 네. 근데 요즘 학원이나 학교에서는 미국식 발음 쪽을 많이 선호하시죠. 그래서 이제 트를 빼고 뭐 르 발음에 가게 워터라고 이렇게 많이 읽어주시는데 그거는 이제 알아서, 네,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얼음은요, 우리가 ICE, ice, 네, 아이스란 말 많이 들으셨죠? 얼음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길다, 긴 할 때 롱, 예, 롱이란, 뭐 롱이라고도 하고 롱이라고도 하고요. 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한자가 들어가는 한자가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하는 수영, 물수자에 네, 헤엄칠 영자였습니다. 이때는 길경자에 물수자를 붙이면 헤엄칠 영자가 됩니다. 네, 이게 수영, 물수, 헤엄칠, 헤엄칠 영. 물에서 헤엄치는 거를 수영이라고 합니다. 네, 물에서 헤엄치는 거. 영어로는 swimming. 자, M을 하나 더 써주셔야 됩니다. ing, ing 소리, swimming. 네, swim이라고 이렇게, swimming이라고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름철 되면 많이 드시는 거 있죠. 네, 빙수. 네, 빙수라고 합니다. 자, 빙수가 이제 표현을 하자면, 빙수란 얼음을 갈아서 그 위에 뭐 삶은 팥이나 과일 등을 얹어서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얼음을 이제 잘게 갈아 삶은 팥이나 뭐 과일, 뭐 과자 같은 거, 떡이나 이런 것도 얼려 드셔도 되고요. 이런 이제 여름철에 먹는 이런 음식을 빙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로 표현할 때는 shave, 네, shaved ice라고 하시면 됩니다. Shaved ice다. 잘게 갈은 얼음, 얼음을 잘게 갈은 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을 보면 정말 간단한, 예, 한자를 공부를 했는데요. 이제 정말 이제 배워놓으면 어렵지 않은데 이제 배우기 전에는 잘 이제 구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한자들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늘 배웠으니까 확실히 기억을 해 주시고요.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마무리를, 네, 복습을 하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물이고요. 물수. 그 다음에 얼음이고요. 얼음빙. 길다는 뜻의 길영자, 네, 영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물수의 점의 위치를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이라는 영어 단어 water, 그 다음에 얼음 ice, 길영 long이라는 단어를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헤엄친다는 수영, swimming 기억하시고요. 이제 빙수, shaved ice다. 예, 얼음 잘게 간 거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이제 오늘 배운 한자에 대해서 좀 완벽하게, 네, 공부를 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